2023년 봄 어느 날 대학 강의실에 불쑥 손님이 한 분 찾아왔습니다. ChatGPT입니다. 저는 2023년 1학기에 학부 학생들을 대상으로 미디어 테크놀로지와 문화라는 강의를 맡았습니다. 새로운 테크놀로지가 우리 인간 문화를 어떻게 바꿔놓느냐라는 이야기를 하는데 2022년 11월 30일에 시작한 오픈AI의 ChatGPT를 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학생들에게 첫 시간부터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리 이 클래스에선 ChatGPT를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ChatGPT란 테크놀로지로 대변되는 새로운 테크놀로지와 바뀌는 삶의 모습에 대해서 우리 한번 같이 탐구를 해봅시다. 그래서 저는 ChatGPT로 강의를 하고 ChatGPT로 토론을 하고 ChatGPT를 바탕으로 학생들은 에세이 시험 문제를 보는 그런 한 학기를 보냈습니다. 대학에서 공부를 하다가 부족한 지식이 있거나 좀 알고 싶은 것이 있을 때 과거에는 뭘 찾아갔나요? 도서관에 찾아가서 백과사전을 찾아봤습니다. 백과사전은 세상에 가장 믿을 만한 자료와 정보와 지식의 보고라고 우리가 믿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2001년에 위키피디아의 시대가 시작된 것을 잘 기억할 겁니다. 위키피디아는 모든 사람들이 누구나 원하면 들어와서 같이 자료를 만들고 그 자료를 통해서 서로 정보를 교환하도록 만들어진 것이 바로 위키피디아 서비스입니다. 그래서 지금도 우리가 갑자기 막힌 대목이 있거나 잊어버린 것이 있거나 새로운 정보를 찾기 원하면 위키피디아를 찾아가죠. 위키피디아에 있는 정보가 모두 완벽한 정보인가요? 위키피디아에 있는 정보는, 지식은 편견이 없는 정보와 지식인가요? 아닙니다. 그래서 위키피디아의 내용도 늘 바뀌고 위키피디아에 대한 비판의 목소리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위키피디아의 단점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위키피디아를 여전히 적극 활용하고 있잖아요. 이제 2023년 교실로 들어온 ChatGPT를 우리 생각해 봐야 될 때입니다. 위키피디아, 구글을 통해서 자료를 찾아보는 것은 검색의 시대였죠. 자, 그런데 ChatGPT는 우리가 어떤 질문을 주기만 하면 그 질문을 더 이상 검색하지 않아도 ChatGPT가 24시간, 1년 12달 잠도 자지 않고 공부한 그 방대한 디지털화되어 있는 자료들을 바탕으로 자신이 답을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검색, 서칭의 시대에서 이제는 그냥 그 자체를 프레젠테이션, 전달해주는 시대로 변했죠. ChatGPT가 우리 옆에 불쑥 다가왔는데 ChatGPT는 그냥 없는, 존재하지 않는 것으로 치고 우리가 그냥 앞으로 갈 수는 없다는 것이 제 생각이었습니다. ChatGPT도 잘못된 정보를 가지고 ChatGPT도 편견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ChatGPT가 바로 옆에 와서 굉장히 편의적인 정보 제시의 도구로서 옆에 와 있는데 ChatGPT를 이용하지 않고 넘어가자. 그건 조금 이해가 잘 되지 않고, 그래서 ChatGPT를 제 강의 시간에도 적극적으로 활용해 보도록 했습니다.
ChatGPT란 무엇인가요? GPT란 Generative Pre-training Transformer의 약자죠. 생성형 사전훈련 변환기입니다. 우리말로 직역을 하면 이렇습니다. 즉 사전에 지식과 정보를 공부해서 그것을 계속 생성해내는 변환기가 바로 GPT입니다. ChatGPT는 무엇인가요? 오픈 AI가 만들어낸 AI driven AI가 주도하는 자연어 모델, 그렇지만 대화를 통해서 할 수 있는 자연어 모델입니다. 즉 우리가 질문 하나만 던지면 ChatGPT가 그동안 공부한 내용들을 쫙 정리해서 우리에게 제시를 해주는 그런 모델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구글 검색의 시대가 아닌 정보와 지식의 제시의 시대로 우리가 넘어갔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ChatGPT는 소위 생성형 AI 서비스의 대명사 같이 지금 쓰여지고 있긴 하지만 사실은 마이크로소프트의 빙, 구글의 바드, 그 다음에 이번 8월, 금년 8월 네이버가 업그레이드해서 출시할 예정인 하이퍼클로버 등이 모두 생성형 AI이지요. 자연어 학습이라는 이야기를 했죠. 이것이 무엇일까요? 아주 간단한 사례를 한번 들어볼게요. 교수는 뭘 하는 사람입니까? 교수는 다음에 나올 수 있는 가장 편한 단어가 무엇일까요? 가르친다? 어떻습니까? 교수는 가르치는 사람 맞나요? 자, 그럼 학생은 어떻습니까? 학생은 배운다. 학생은 가르친다보다 학생은 배운다가 훨씬 더 자연스러운 결합이라고 우리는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교수는 가르치고 학생은 배운다라는 틀 속에서 기존의 대학이, 현재의 대학도 존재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좀 다른 키워드를 이용해 볼까요? 교수는 가르친다 말고 교수는 연구한다. 이건 어떻습니까? 역시 이해가 쉽게 되는 결합입니다. 교수는 연구하는 사람이기도 합니다. 학생은 탐구한다? 맞긴 맞는데 조금 어색하지 않나요? 우리가 학생에게 주어진 일은 배우는 건데 탐구한다? 탐구란 새로운 것을 찾아가는 거 아니에요. 근데 사실은 학생은 단순히 배우는 것이 아니고 탐구를 해야 되거든요. 그런데 학생은 배운다가 학생은 탐구한다보다 훨씬 더 우리에게 익숙한 말이죠. 그래서 생성형 AI는 학생은 배운다를 더 선호할 겁니다. 그 다음 교수는 문제를 해결한다. 교수는 그냥 교실에서 탁상공론식의 지식만을 이야기하는 사람이 아니고 사회 문제, 자연현상의 어려운 문제들, 공학적, 의학적 문제들을 해결한다. 역시 맞습니다. 그렇지만 가르친다, 연구한다 보다는 우리에게 조금 덜 익숙한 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럼 학생은 어떨까요? 학생도 문제를 해결해야죠. 그런데 우리는 학생들에게 문제를 해결한다는 과업은 자주 주지를 않습니다. 너네는 그냥 교수님이 이야기하는 교과서에 있는 거 그대로 외우고 그냥 배우는 거야.
사실은 단어의 확률적인 연관성이 바로 그 사회 속의 지배적인 담론 체계를 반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생성형 AI는, ChatGPT를 포함한 생성형 AI는 교수는 가르치고 학생은 배운다 라는 연관을 굉장히 자연스럽게 받아들일 확률이 훨씬 더 큽니다. 그렇지만 교수도 문제를 해결하고 학생도 문제를 해결하는 게 바로 대학의 본연의 목적이겠죠. 자연어 학습 모델이란 이런 겁니다. 즉, 두 개 혹은 여러 개의 단어들이 어떻게 하면 가장 자연스러운 결합으로서 사회에서 통용되는 그런 확률적 연관성을 가지고 제시되는가. 그것이 바로 사회의 지배적인 담론 체계의 반영이죠. 여러분 이런 생각 안 해봤습니까? ChatGPT는 왜 이렇게 인기일까요? 갑자기 선풍과 같은 인기를 끌었잖아요. 저는 ChatGPT는 하나의 virtuality, 가상 문화 현상이라고 생각합니다. 즉, ChatGPT는 기존에 있는 많은 정보와 지식의 덩어리를 학습한 결과를 바탕으로 어떤 가상의 세계를 열어주는데요. 이 ChatGPT는 굉장히 재미있게도 기존의 미디어, 기존의 인간들의 커뮤니케이션을 재매개, 그것을 다시 재활용하는 remediation의 역할을 통해서 존재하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어떤 의미에서 그럴까요? ChatGPT는 대화형이라 그랬죠. 우리 구술 문화의 특성은 바로 대화입니다. 물어보고 대답하고 내가 대답하면 거기에 대한 반응이 있습니다. 그 구술 문화의 속성이 ChatGPT에 들어가 있습니다. 또한 ChatGPT는 활자 문화, 대량 활자 문화, 구텐베르그 이후에 생긴 서적 문화의 반영이기도 합니다. 그 서적 문화들이, literacy가 디지털화되어 있는 모든 자료들이 ChatGPT의 학습 자료이거든요. ChatGPT 4.0 버전은 ChatGPT가 디지털 세계에 돌아다니는 모든 지식과 정보를 다 결합해서 영상 문화를 재현해 주기도 합니다. 사람들은 글로 읽는 것뿐만 아니고 눈으로 보면서 이미지를 통해서 무엇인가를 학습하기를 원하죠. 또한 ChatGPT는 상호작용 문화의 또 다른 반영 혹은 재매개이기도 합니다. 과거의 상호작용 시대에는 아까 제가 예를 들었던 위키피디아의 경우, 즉 우리가 원하는 것을 물어보고 구글 서치 우리가 원하는 것을 물어보면 답을 주고 그걸 통해서 우리가 배워나가죠. 가상문화의 시대의 ChatGPT는 모든 것을 한꺼번에 공부해서 통째로 정답을 나름대로 제시해주는 그런 성격의 새로운 미디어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ChatGPT가 왜 인기인가요? 사람들이 그동안 익숙해왔던 구술, 활자, 영상, 상호작용 문화를 한 몸에 다 받아서 결합시킨 기존 미디어의 재매개이기 때문이라고 생각됩니다.
이 ChatGPT는 지금 아주 광범위하게 활용되고 있죠. 제가 얼마 전에 어디 외국 여행을 생각하면서 ChatGPT에게 태국의 치앙마이를 가기 위한 여행 계획을 짜달라고 했더니 호텔, 교통, 레스토랑까지 전부 다 저에게 제시를 해주더라고요. 사람들의 다양한 여행담, 여행 정보를 다 모아놓은 거죠. ChatGPT를 통해서 우리가 사무실에서 일을 하는데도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사업 계획서를 만들 때 기존에 있었던 사업 전략들을 우리가 리뷰해서 그걸 바탕으로 ChatGPT에게 조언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어렵다고들 이야기하는 코딩도 ChatGPT는 해줍니다. ChatGPT는 의학에도 활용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ChatGPT를 통해서 어떻게 우리 의학의 수준을 한 단계 높일 것인가에 대한 연구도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것뿐만 아니고요. ChatGPT는 사랑하는 사람에게 연애 편지를 보낼 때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의 아주 기본적인 특성과 백그라운드와 좋아하는 것들을 제시해주고 시를 써달라, 연애 편지를 써달라, ChatGPT는 여기 굉장히 익숙합니다. 우리의 관심사는 역시 ChatGPT를 통해서 어떻게 A 플러스 학점을 받을 수 있을까? 어떻게 대학의 공부에 활용할 수 있을까? 여러분의 관심사이죠. 이런 다양한 용도로 ChatGPT는 이미 활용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ChatGPT에 로그인하고 들어가면 첫 번째 커버 페이지에 ChatGPT는 굉장히 솔직하게 자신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Examples, 즉 내가 할 수 있는 것의 사례를 주고요. 그 다음에 capabilities, 내가 잘하는 것을 제시해 주고요. 또한 limitations, 내가 잘 못하는 것에 대해서도 솔직히 고백을 합니다. ChatGPT는 세상에 있는 모든 정보를 바탕으로 어떤 지식과 정보를 하나로 묶어주는 역할을 하는데, 심지어는 ChatGPT에 사용하는 사람의 성향까지도 파악해서 그걸 반영하기도 하고, 심지어는 내가 볼 때, ChatGPT가 바라볼 때 더 이상의 답은 나는 모르겠습니다. 솔직하게 대답을 하기도 합니다. 또한 ChatGPT는 단점이 있습니다. ChatGPT가 이야기하는 정보는 항상 정답이 아니고요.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ChatGPT 항상 정답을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ChatGPT는 편향적인 이야기를 하고요. ChatGPT는 어느 시점 이후에 나와 있는 새로운 지식과 정보들은 모릅니다. 당연히 공부할 시간이 없었으니까요. 그런데 우리는 가끔 이런 이야기하죠. ChatGPT 써봤더니 ChatGPT의 이야기에도 오류가 있던데요. 이미 ChatGPT가 고백을 했습니다. 그래서 ChatGPT가 스스로 이야기하는 ChatGPT가 못하는 것, 잘못하는 것을 우리가 잘 알 필요가 있습니다. ChatGPT가 실수하는 것, ChatGPT가 잘못하는 것들을 여러 가지 개념을 써 설명을 하는데요. 굉장히 재미있는 표현 중에 하나는 stochastic parrots, 통계학적 혹은 확률적인 앵무새입니다. 즉, 단어와 단어의 연관관계에 대해서 확률적으로 맞다는 이야기를 계속 거듭해서, 확률적으로 가장 가능성이 높은 이야기를 계속 거듭해서 마치 앵무새가 의미도 모른 채 어떤 이야기를 읊조리듯이 계속 이야기하는 것이 바로 stochastic parrot입니다.
또한 어떤 상황 속에서 ChatGPT는 어려운 질문을 받고 자신이 해답을 찾지 못할 때에 환각 증세 속에서 이야기를 하는 것과 같이 이야기를 하기도 합니다. 즉, ChatGPT는 자기가 무슨 얘기를 하는 건지 잘 모르고도 이야기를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ChatGPT가 한 이야기를 자세히 읽어보고 우리가 때에 따라서 이해를 못할 수가 있죠. ChatGPT가 환각 상태에서 아무 말 대잔치 한 거니까. 그래서 ChatGPT는 통계학적, 확률론적 앵무새와 환각의 우려가 있는 지극히 약한 존재이기도 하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ChatGPT가 인류의 역사를 바꿔놓을 획기적인 소프트 테크놀로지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일면 맞는 이야기입니다. 그렇지만 ChatGPT는 절대 만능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은 ChatGPT를 대학 시험에 어떻게 활용할까, 여기에 관심이 있죠. 대학 시험의 유형을 한번 생각해 볼까요? 첫 번째, 소위 객관식 시험 문제가 있습니다. 사지선다, 오지선다형. 다음 중 가장 적합한 답을 고르세요. ChatGPT에게 이런 시험을 본다면 ChatGPT는 몇 점이나 받을 수 있을까요? ChatGPT는 의외로 굉장히 높은 점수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ChatGPT는 항상 만점을 받지 못합니다. 미국에서 변호사 시험 문제, 의사 시험 문제, 객관형 시험 문제 한번 활용을 해봤더니 ChatGPT의 답안 능력은 합격권에 달하는데 그렇다고 모두가 정답인 건 아닙니다. 왜냐하면 ChatGPT는 모든 정보들을 다 프로세싱해서 모든 정답을 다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지 못하니까, 한계가 있으니까. 아까 ChatGPT가 다 고백했잖아요. 틀릴 수도 있다고. 두 번째는 단답 혹은 약술형입니다. 무엇이냐 혹은 간략히 약술하세요라는 시험 문제에 ChatGPT는 어떻게 활용될 수 있을까요? ChatGPT는 단답 약술형 시험 문제에 답을 말하는데 굉장히 익숙합니다. 그렇지만 역시 오지선다형과 마찬가지로 ChatGPT가 이야기하는 그 답안이 반드시 정답은 아닙니다. 굉장히 재미있는 것은 영어로 된 ChatGPT, 영어로 물어봤을 때 영어로 답했을 때의 정답률은 좀 높습니다. 그런데 한국어로 물어봤을 때 정답률은 조금 더 낮습니다. 그 이유는 영어로 되어 있는 자료의 양이 한국어로 되어 있는 자료의 양보다 훨씬 더 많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한국어는 공부할 시간이 많지 않았어요. 그래서 하이퍼클로바 같은 네이버가 새로 만드는 생성형 AI는 한국어에 강점이 있는 새로운 AI다, 이런 이야기를 하죠. 제가 즐겨 쓰는 시험 문제 유형은 논술 에세이형입니다. 학생들이 별로 좋아하지 않는 형이기도 하고 또 어떤 학생들은 굉장히 좋아합니다. 주어진 주제에 대해서 여러분의 생각을 자유롭게 개진해 보세요. 때에 따라서 교실에서 학생들에게 우리 토론할 주제들을 논술 에세이형으로 학생들에게 제시를 해주기도 합니다. 자, 이런 시험 문제 ChatGPT는 어떻게 반응을 할까요? ChatGPT는 어쨌건 답안지를 써냅니다. 350자 정도 써주세요. 그러면 350자에 거의 맞춰 답을 써냅니다.
ChatGPT가 쓰는 글은 오류가 없어 보입니다. 그러나 ChatGPT도 한계가 있습니다. 제가 지난 한 학기 동안 그런 실험을 많이 해봤고 우리 학생들도 우리 같이 경험을 했거든요. 즉 ChatGPT에게 에세이를 써보라고 했더니 어떤 답이 나왔을까요? 에세이로 질문할 수 있는 질문에는 대개 두 가지 유형이 있습니다. 하나는 이런 문제입니다. 마샬 맥클루안이라는 캐나다의 학자가 1960년대에 쓴 미디어의 이해라는 책에서 hot medium, cool medium이라는 아주 재미있는 표현으로 당대 미디어들을 설명했거든요. 네, 우리 미디어 학부 1학년 학생들 다 익히 들어서 하는 얘기입니다. 마샬 맥클루안의 hot medium과 cool medium의 개념의 차이에 대해 설명해 보세요. 굉장히 형식적인 지식을 묻는 질문이고요. 이 정도의 답은 구글을 잘 검색해봐도 나옵니다. 교과서에 나와 있는 답이기도 합니다. 이런 질문은 어떤가요? 마샬 맥클루안의 hot medium과 cool medium 개념이 오늘날의 가상 미디어, 예를 들면 VR, virtual reality, 가상현실 혹은 ChatGPT의 이해에 어떻게 적용될 수 있을지 여러분의 생각을 서술 혹은 논술해 보세요. 오, 이거는 좀 까다로운 문제네요. 기본적인 hot medium과 cool medium의 이해에 덧붙여서 새로운 시대의 가상 미디어에 대한 이해도 있어야 되고 이것을 어떻게 접목할지에 대한 본인의 생각이 필요한 겁니다. 사람의 생각. 암묵적 지식에 대한 질문이라고 저는 이름을 붙입니다. 두 번째 질문의 경우에 ChatGPT는 사실 굉장히 고전합니다. 첫 번째 형식적인 지식의 경우에는 ChatGPT는 비교적 표준화된 답안을 제시하지만 두 번째 암묵적인 지식을 묻는 정말 필요한 문제, 즉 중요한 건 마샬 맥클루안이 1960년대 무슨 얘기를 했는가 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이걸 어떻게 지금 적용할까가 훨씬 더 중요한 문제 아니에요? 이런 문제에 대해서는 ChatGPT는 통계학적, 확률론적 앵무새 혹은 환각의 증세에 빠질 우려가 훨씬 더 크더라라는 이야기입니다. 학생들이 매시간 제 클래스에서 한 번의 강의가 끝나면 제가 토의 과제를 주고요. 그 토의 과제에 대해서 ChatGPT가 생각하는 답을 먼저 학생들이 읽어보도록 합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의 생각을 더해보세요. ChatGPT의 생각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라는 이런 트레이닝을 우리 매주 한 번씩 겪어보고 또한 학생들이 에세이를 써서 제출하고 시험 문제도 에세이로 하다 보니까 학생들이 스스로 ChatGPT가 잘하는 것에 대해서 터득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학생들에게 ChatGPT에 대한 경험을 자유롭게 써달라고 제가 부탁을 했습니다. 그 내용들을 제가 잘 정리를 해봤더니 첫째, 구문적으로 문법적으로 오류가 없는 글을 만드는데 ChatGPT는 굉장히 능하더라. 무려 우리 전체 학생 중에 약 3분의 1 정도의 학생들이 거기 동의했습니다. 즉, 글을 잘 써요. 글 자체의 오류가 별로 없어요. 거의 없습니다. 그 점은 우리가 활용할 수 있는 점이겠네요.
두 번째, 에세이 혹은 논술에 일반적이고 표준적인 구성의 틀을 만드는 것에 굉장히 익숙합니다. 자, 그러면 정답 아닌가요? 그러면 A 플러스 맞는 건가요? 일반적이고 표준적이라는 이야기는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굉장히 상투적이고 클리셰에 가까운 이야기라고 우리가 볼 수도 있죠. 그런 이야기들이 A나 A 플러스를 받기는 사실 힘듭니다. 일반적이고 표준적인 구성의 틀은 우리가 참고를 할 뿐이지 그걸 그대로 답안지에 옮겨놓거나 우리가 논술 과제로 제출할 수는 없죠. 그러면 A 못 받죠. 세 번째, 다양한 주장을 굉장히 균형적으로 서술하려고 애를 씁니다. 특히 ChatGPT는 굉장히 훈련을 혹독하게 받아서 자신은 편견이 있을 수 있다고도 고백을 하긴 했지만 가급적 편견이 없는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 중립적인 이야기를 좋아해요. 균형적으로 서술하기를 좋아합니다. 다양한 주장을 균형적으로 이야기한다? 굉장한 미덕이 있는 글입니다. 그렇지만 단점도 있겠죠. 너의 주장이 뭐니? ChatGPT는 자신의 주장을 잘 보여주지 못합니다. 자, 그러면 학생들이 생각하는 ChatGPT가 잘 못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잘 못하는 것을 우리가 메꿔줘야 될 거 아니에요. 첫 번째는 특수한 사례를 깊이 있게 토론하는 데 굉장히 약합니다. 굉장히 표피적이고 일반적인 이야기만 계속 앵무새같이 하고 있습니다. 때에 따라서는 환각 상태에서 하고 있기도 합니다. 두 번째, 창의적인 방법으로 새로운 이야기, 새로운 담론 제시하는 글쓰기에 굉장히 약합니다. 즉, 과거에 있던 이야기들을 정리하는 것만 잘할 뿐이에요. 세 번째, 자신의 주장을 분명하게 드러내기에 아주 취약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상한 세 가지 점들이 바로 ChatGPT가 잘 못하는 것이라고 우리 학생 스스로 깨달은 거고 저도 그렇게 동의하거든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ChatGPT를 통해서 A 플러스를 받기 원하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ChatGPT가 잘하는 것은 습득하고 ChatGPT가 잘못하는 것은 우리가 우리의 능력으로 보완해야 되겠죠. 학생들이 결론적으로 강의실 토론에서 혹은 답안지에서, 시험 답안지에서 ChatGPT를 활용하는 방법들을 쭉 자유롭게 써놓은 내용들을 제가 정리를 했습니다. 첫 번째는요, 해결해야 될 문제를 잘 정의한 후에, 잘 define한 후에 ChatGPT를 활용하는 게 좋겠다. 잘 정리되지 않은 문제를 던져줘도 ChatGPT는 뭔가 이야기합니다. 의미 있는 답이 나오지 않습니다. 두 번째, 질문에는 반드시 논리성과 구체성이 있어야 된다. 논리적이고 구체적인 질문을 던져야 제대로 된 답이 나올 가능성이 더 크다. 세 번째, 우리는 ChatGPT를 전지전능한 신으로 생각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겠지만 결코 그렇지 않다. ChatGPT는 교수도 아니다. ChatGPT는 단지 학습 도우미, 내 옆에 있는 친구, 대화의 상대로 생각하고, 우리가 가끔 공부하다가 너 어떻게 생각하니? 물어보면 옆에 있는 친구가 때에 따라서는 중요한 이야기를 해줄 수 있고 때에 따라서는 별 중요하지 않은 이야기를 할 수도 있고, 그러면 우리는 그거를 참고로 해서 우리의 생각을 정리해 나가죠. 예. 즉 대화의 상대 정도로 생각하자.
네 번째, ChatGPT가 잘하는 것과 잘못하는 것을 반드시 생각하자. 아까 이야기한 잘못하는 것들 많습니다. 그것을 보완하는 게 바로 사람의 몫이겠죠. 다섯 번째, ChatGPT를 참고로 하는 것은 좋은데 여러분이 에세이를 쓰고 난 이후에는 자신의 주장 혹은 자신의 창의적인 생각, 자신만의 생각이 분명히 드러나 있는지를 다시 한번 곰곰이 생각해보자. 자, 이것이 바로 에세이, 논술 시험으로 평가하는 제 클래스 같은 이런 강의에 A plus를 받는, ChatGPT를 활용해서 A plus를 받는 중요한 힌트입니다. 인류 역사 속의 ChatGPT는 인간의 감각의 확장이었습니다. 최초의 인간들은 활자 없이 구술로서 대화를 했죠. 구텐베르그 이후의 사람들은 신문을 만들어냈고 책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래서 자료를 보존하기도 하고 나중에 가서 다시 읽기도 하고 멀리 전달해주기도 했습니다. 19세기 말에는 영화, 모션픽처의 시대가 열렸고 20세기에는 텔레비전의 시대가 열렸습니다. 영상문화의 시대입니다. 사람들은 활자뿐만 아니고 이미지로 우리 인간의 감각을 확장해 왔습니다. 1980년대 이래 퍼스널 컴퓨터, 개인 컴퓨터가 확장됨에 따라 상호작용 문화가 확대되었습니다. 팀 버너스리가 월드 와이드 웹을 만든 이후에 우리들은 월드 와이드 웹을 통해서 인터넷 공간에서 다양한 자료들을 서칭하고 그 다음에 수집하고 정리합니다. 이제 가상문화의 시대입니다. VR의 시대이고 또한 ChatGPT의 시대입니다. 가상문화의 시대도 완전히 그 앞에 구술문화, 활자, 영상, 상호작용 문화와는 다른 별종의 시대가 아니라는 것이 제가 이야기하고 싶은 핵심적인 내용입니다. 즉 인간의 감각을 끊임없이 확장해 나가는 과정의 한 부분이라는 이야기죠. 자, 그렇다면 대학에서 ChatGPT로 A plus를 받는 법, 이 얘기는 다른 이야기로 하면 ChatGPT와 함께 살아가는 법인데, 제가 이야기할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교훈은 인간보다 앞선 테크놀로지는 결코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때에 따라서 새로 등장하는 테크놀로지에 깜짝 놀랍니다. 경악을 금치 못하고, 와, 새로 등장하는 로봇이, ChatGPT가, 새로운 가상현실이 우리의 인간의 세상을, 우리가 살아온 세상을 완전히 바꿔놓지 않을까? 상당 부분 많이 바꿔놓습니다. 그렇지만 생각보다 인간은 새로운 테크놀로지를 앞에 두고 있지만 그 새로운 테크놀로지에 적응해가는데 시간이 걸립니다. 결국은 테크놀로지를 통해서 세상을 바꿔나가는 것은 테크놀로지 자체가 아니고 인간이거든요. 자, ChatGPT로 A 플러스 받는 법으로 다시 돌아가 볼게요. 새로운 소프트 테크놀로지 ChatGPT가 옆에 있을 때 우리는 마치 위키피디아와 백과사전을 쓰듯이 활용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단 그 활용에 윤리적 측면에 반드시 생각해야 될 가이드라인, 필요합니다. 즉 표절과 그 다음에 프라이버시와 그 다음에 뭐 IP, 뭐 저작권의 문제, 우리가 다 고려해야 될 내용입니다. 이런 문제들을 고려한 채 테크놀로지를 점진적으로 활용해 나가면서 우리가 사무실의 공간에서 여행 정보를 얻을 때, 때에 따라서는 연애 편지를 쓸 때, 메디컬 의료의 측면에 우리가 공부를 하는 내용에 우리가 활용을 해 나간다면 역시 인간보다 앞선 테크놀로지는 없다는 제 자신이 이야기한 이 명제가 결코 틀리지 않은 이야기가 될 겁니다. 이 내용들이 바로 요새 흔히 자주 이야기하는 테크노 인문학 혹은 테크노 사회과학의 방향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ChatGPT로 A+ 받는 법, 특별히 에세이와 논술 시험으로 평가하는 대학 시험에서 A+ 받는 법, 조금 힌트를 받으셨나요? 결국 대학에서 ChatGPT로 A+ 받는 법에 대한 공부는 ChatGPT, 새로운 테크놀로지와 함께 이 세상을 살아나가는 새로운 지혜를 생각해보는 계기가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인간보다 앞선 테크놀로지는 결코 없습니다.